진짜 센스가 넘치는 곡이라고 좀 밖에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이 센스 넘치는 젊은 남자들의 이 합작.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TV의 김강사입니다.
곽시장입니다. 오늘 할 거, 저희가 이 정규 앨범 나오기 전부터 가장 기대하던 곡 중에 하나.
가장은 뭐야?
강조하는 거죠. 그만큼.
그렇죠.
네, 그만큼.
근데 굳이 왜 이 곡을?
그냥 제가 되게 팬이었던 그 딕펑스의 김현우님께서 곡을 써주셨으니까 너무 기대가 됐어요. 어떤 스타일로 써주셨을까 사실 예측이 안 갔거든요. 네, 그래서 가장 기대했던 곡 중 하나인데 드디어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드디어 하게 됐네요.
네.
거의 한 달 지났어요 지금.
<laughs> 맞아요.
한 달이 좀 안 되긴 했는데 어쨌든 그러면 어떤 곡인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죠.
예. 예. 아시죠?
예.
손이 참 곱던 그대.
예.
곱나요? 제 손은? 손이 참 곱던 그대. 근데 이거는 일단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갈게요. 가사부터 일단은 제목부터 좀 센스 있지 않나요? 재치 있고 센스 있는 표현으로 듣기 전에 일단은 호기심을 유발하는 좀 그런 제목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손이 참 곱던 그대 한번 들어보죠. 딱 느낀 거는 그거예요. 진짜 딕펑스 스타일이 많이 녹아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딕펑스라는 밴드를 중학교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 처음으로.
그렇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홍대에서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재치 있는 노래 많이 하셨어요.
그죠.
그리고 딕펑스라는 팀이 또 가장 또 특색 있던 점은 기타가 아니라, 보통 밴드가 기타, 베이스, 드럼으로 구성이 된 게 아니라 기타의 자리를 피아노가 대신해서, 그게 이 노래에 참여하신 김현우님이시거든요. 그때 딕펑스에서 피아노를 치신 게 또 연주를 워낙 잘하시는 분이시고 음악 워낙 잘하시는 분이셔서.
원곡자. 그분들 다 천재예요.
네. 아무튼 근데 그 딕펑스님들의 그 특유의 그 재치 있는 표현과 이 리듬도 육박자로 이렇게 딴딴딴딴 이런 리듬, 어떻게 보면 좀 옛날에 사용하던 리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촌스럽다는 느낌은 좀 안 나잖아요. 네.
촌스럽다는 전혀. 레트로하죠 오히려.
약간 뉴트로 느낌 나잖아요.
네, 그지.
옛날 거 재해석한 느낌 나고 중간에 이렇게 코러스 확 들어오는 것도 약간, 근데 그 스타일이 녹아 있는데 임영웅님과 너무 찰떡으로 맞는 거예요, 그게.
네.
그래서 저는 이 노래가 좀 많은 팬분들께서 들으시고 되게 재밌어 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신선하잖아 일단은. 네.
이거 손이 참 곱던 그대가 아니라 목소리가 참 곱던 영웅인디? 첫 수절부터 너무 곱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콘서트에서 또 봤잖아요. 이 콘서트에서도 굉장히 좋게 봤었기 때문에, 네, 이 이상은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말씀 못 드리고 <laughs> 아무튼 네.
네, 뭐, 네. 어쨌든 굉장히 산뜻합니다 지금.
네.
저렇게 남자가 산뜻한 목소리 내는 거 어렵거든요.
맞아요.
영웅님이 이 저런 목소리를 정말 원래 잘 내는 스타일의 성종의 보컬이 아니에요.
네.
약간 저랑 비슷한 성종인데 저보다 조금 더 하이톤 영웅님이.
네.
근데 지금 저게 저걸로 메인을 목소리를 잡아가지고 계속 가창을 하신단 말이죠.
네.
저한테 되게 약한 부분이거든요, 이런 고운 소리 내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걸로 라이브도 하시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이런 노래는 목소리가 일단 고와야 되거든. 진짜 예뻐야 되고 깔끔해야 돼요.
그지 그지.
예를 들어서 되게 허스키 톤의 보컬리스트가 이걸 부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모르겠어요. 그게 오히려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나는 내 취향이 아닌데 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노래랑 찰떡은 되게 깔끔하고 고운 소리인데 어우 이런 소리를 진짜 잘 쓰신다니까.
호불호 갈리지 그러면. 그지 그지 그지. 약간 이런.
신기하게도 굉장히.
전 진짜 저거 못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 이거에 사실 100% 찰떡인 성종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임영웅님은.
맞아요. 그래서 좋은 거예요.
예.
그게 아닌 사람이 그걸 해내가지고.
네.
그냥 언제나 모든 노래를 이렇게 하는 사람이면은 여기가 신선한 충격이 없거든요.
네.
근데 뭐 굵은 소리 쓸 때는 굵은 소리 하시던 분이 갑자기 이렇게 고운 소리까지 잘 쓰시니까 거기서 오는 이 색다름?
네. 네.
그렇죠.
날 받아주세요. 한순간에 1초 만에 다 저 붉은 태양보다 그대만 사랑해, 너무 사랑해. 세상 그 무엇보다 밝게 날
저기가 파사지오거든요. 저 후렴이.
네.
저는 저 소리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웬만한 소리 들으면 따라는 해요, 제가.
네.
따라는. 근데 저건 따라 엄두가 안 나요.
여기서 특히 좋았던 거는 진짜 이런 왔다 갔다 그네 타듯이 리듬을 좀 타줘야 되는 노래예요. 이 노래는.
아주 비유가 좋구만.
예, 진짜 이게 그네 타듯이 타줘야 되는 리듬인데 고운 소리로 진짜 찰떡으로 얹어서 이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이런 노래 진짜 그루브가 중요한데 지금 멜로디도 좀 많아요. 멜로디 좀 많고 이러다 보니까 부르다 보면은 사실 호흡이 좀 모자랄 수도 있고 좀 타이밍 잘못 잡으면은 밀려요.
멜로디 많지.
좀 밀리면서 그럼 내가 노래를 쫓아가는 느낌이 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지.
물론 음원이라서 뭐 그거는 스튜디오에서 다 조정을 할 수 있지만 우리 라이브를 듣고 왔잖아요. 예, 하시는 거 아니까.
그치.
<laughs> 예, 라이브 돼요.
라이브 돼요.
이거 라이브 되고 그만큼 그 리듬에 목소리가 진짜 착 감겨서 가는 게 이건 진짜 중요한 곡이거든.
돼요. <laughs>
예, 맛.
그치, 그 맛.
왜냐면 그게 이 노래의 색깔을 만들어주는 가장 큰 요소기 때문에.
맛.
근데 찰떡같이 고운 목소리로 진짜 올라타서 리듬에 가주시는 모습입니다.
날 받아준다면 다 그대에게 바칠게요. 당신만 생각할게. 저 붉은 그대만.
아, 진짜 이게 보면은 약간 트로트적인 느낌도 느끼셨다는 분들도 계시고 재즈풍도 느끼셨다고 하시거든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지금 좀 어느 정도의 스윙감이 리듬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트로트에서도 그런 요소가 있고요. 재즈에서도 그런 요소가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또 이제 이 곡에 참여하신 분들이 그런 쪽에 또 특화가 되신 분들이시다 보니까 좀 그 색깔이 많이 가미가 됐는데 또 찰떡같이 살려주신 모습입니다. 네.
네. 그렇게 높지 않은데 그거를 유려하게 가야 되는 거에서 저는 제 뻣뻣함이 다 티가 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라는 보컬한테 이 곡은 도망가야 되는 거죠, 여기서.
그러니까 유연해야 되잖아요, 진짜.
그지. 근데 저는 뻣뻣한 힘캐거든요.
네.
근데 이런 걸 못해요.
그러니까 노래 들었을 때 약간 이런 그네 타는 듯한 느낌이 드는 노래들은 유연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제가 스트레칭 좀 해서 유연성 좀 키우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이런 스타일의 노래도 진짜 오랜만에 나와요. 그러니까 재밌어요, 너무. 근데 이거 잘못하면은 좀 올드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 진짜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 이 약간 올드한 느낌 세련되게 바꾸는 걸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치, 없었지. 조금만 잘못하면
그렇다고 재해석을 진짜 잘하시는 거죠.
그 올드하게 둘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익숙한데 질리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 나오죠.
그렇죠.
분명히 익숙한 스타일인데 아 뭔가 옛날 느낌 안 나네. 약간 그거죠.
요즘에 이제 이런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문세님 최근에 이런 음악 하시고 잔나비님 이런 거 하시죠.
예, 예,
그래서 마냥 왜 처음 듣는 건데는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메이저로 많이 들리던 장르는 아니.
네,
그래서 더 신선한 바로 이 곡.
그쵸. 그러니까 신선하죠. 얼마나 다채로워요. 아니 어떻게 정규 앨범에 이런 노래도 있고 저런 <laughs> 노래도 있고 좀 다양성 면에서는 진짜 이번에 수록곡들이 좀 재미가 있다고 저는 느껴집니다.
다 달라 장르가.
네.
네.
저 푸른 하늘보다 그대만, 그대여 그대만 그 무엇보다 밝게 날 비추네.
진짜 노래 좋다.
아우,
정말 예쁘다 노래가.
손이 참 곱던 그대잖아요. 진짜 이것도 진짜 그려지는 그런 음악인 것 같아요.
그지.
네.
손이 좋은 사람이 그려지나요?
그러니까 노래가 고와요.
그분이 손이 고왔나요?
누구 말씀하시는 거죠? 그분은 고우셨나요? <laughs> 저도 많이 알고 있는 걸로 아는데. <laughs> 진짜 가사와 이 편곡과 그리고 가창이 진짜 세 개가 진짜 좀 이렇게 착 달라붙어가지고 우리가 뭔가 상상하면서 노래를 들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재밌는 곡.
쉽다고 해야 되나?
재밌잖아요, 노래가. 약간 그런 말이 있어요. 테네시 위스키에 트로트 한 스푼 첨가라는 말도 있는데 맞는 말이에요. 네.
테네시가 좀 더 매운맛이지. 진한 맛, 술맛.
네, 테네시가 좀 더 진한 맛인데. 네.
얘는 약간 홍차 맛?
네. 피아노 따따따따따따 계속 이제 8분음표로 피아노 쳐주는 그 리듬 자체도 여리게 이렇게 쳐주시면서 뭔가 조심스러운 듯한 느낌을 저는 좀 받았어요, 거기서.
아, 고와 진짜 하나하나가
네. 그래서 좀 고운 느낌 많이 받고 있습니다.
섬세하죠 되게.
네.
손이 참 곱던 그대, 그대의 그 미소에
딱 고와.
끝나는 것도 좀 센스 있어요.
센스 있다.
약간 딱 끊겨버렸잖아. 예. 미소에 으후 하고 끊었어요. 뒤에 뭔가
뭔가 있을 것 같은 저 암시.
미소에 내가 있어요 이렇게 끝내도 되는데, 촌스럽지 않은데 뻔하게 엔딩이니까.
아, 그거 좀 촌스럽다. 다시 1도로 돌아와가지고 이제 빰.
그치, 빰 할 수 있지만 딱 끊어버리는, 너무 좋아요.
네.
그런 센스들, 진짜 센스가 넘치는 곡이라고 좀 밖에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이 센스 넘치는 젊은 남자들의 이 합작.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의 곡들 뭐 그래 하시는 분들 계셔요. 근데 사실 저는 이 가사 센스에서 끝나지 않았나. 뭐, 예, 아니 그러니까 뭐 비슷한 노래 뭐 이게 뭐 대단하다고 누가 뭐 이 노래 대단하다고 누구도 하는데 누구도 하는데 할 수는 있는데, 아, 전 가사에서 끝났다고 봐요.
진짜 이 표현에 꽂혔구나.
그래, 음악 스타일은 비슷한 거 있을 수 있다 쳐도 이런 센스 있는 가사 생각할 수 있었느냐? 없다. 저는 이거 진짜 좀 충격 먹었거든요, 처음에 보고.
아, 충격까지.
아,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하지? 그러니까 저도 어쨌든 곡을 썼던 사람이니까 좀 그런 점 되게 좀 유심히 보는데, 와 진짜 이거, 예, 아 이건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난 이 상상 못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곡을 썼기 때문에 저게 보이는구나.
저는 못 깨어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죽었다 깨어나 볼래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미안해요. 저는 이제 노래를 하는 사람이니까 노래를 위주로 보는데 저한테 제일 취약한 파트가 다 모여있는 노래인데요.
예.
제가 이거 한번 연습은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 성종을 가진 사람이 저렇게 고운 소리로 저 파사지오 음역을 지나가면서 후렴을 부른다는 게. 그리고 녹음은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저희가 라이브로 봤기 때문에 증명이 됐습니다.
네.
라이브도 됩니다.
아무튼 손이 참 곱던 그대. 아, 이것도 제가 제일 좋은 거라고 하면은 또 저보고 줏대 없다고 하실 건가요? 제가 지금 거의 모든 리뷰에서
네. 그냥 그 말을 하지 말고 다 좋다고 하면 되지 뭐.
<laughs> 원픽이 바뀌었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손이 참 곱던 그대가 저는 제일 좋습니다, 이번 앨범에서. 아무튼
아, 현명한 자세네요. 항상 들을 때마다 그게 제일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laughs> 네, 아무튼 너무 잘 들었고 손참곱은 여기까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삶을 잘 즐기는 거네. 네.